大家好.
大家好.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중국에서 온 박일수입니다.
저는 중국에서 온 신수빈입니다.
여주 목달동에서 화룡 양꼬치 마라탕 식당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중국 마라탕은 평소 많이 즐겨 먹는 음식입니다. 중국 사람들이 남녀노소 다 즐겨 먹는 음식입니다.
네.
네.
육수는 누가 만들었어요?
네. 우리 집만의 특별한 육수는 우리 남편분이 아침 새벽부터 몇 시간 동안 사과 육수로 이렇게 끓여서 만든 겁니다.
저희 사장님께서 새벽부터 고아서 만든 저희 육수 이렇게 준비돼서 나갈 거고요. 그리고 채소 이런 게 되게 많이 나가요. 채소 좀 사장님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여기 야채로 청경채, 여기 알배추, 콩나물, 숙주 이렇게 몇 가지. 파리버섯, 새송이버섯, 목이버섯, 여기 흰목이버섯. 유부, 근두부, 푸주, 두유피.
유부, 예. 고기, 이건 무슨 고기예요?
네, 이거는 소고기 차돌박이에요.
아, 차돌박이.
네. 이거 넓적 당면, 이거 분모자, 당면, 이거 쫄면. 이거 너 먹기 전에 미리 불어놔야 돼요. 네.
아, 네. 먹기 전에 꼭 불려서
네. 고구마랑 연근채 그리고 감자채.
감자.
네, 먹기 좋게 이렇게 썰어 넣으면 돼요.
그다음에 소스가 있는데 지금 두 가지 소스가 제공되는 거죠.
네, 이거는 고추기름이요.
고추기름 이렇게 해서 4인 세트로 해서 이렇게 해서 키트는 제공될 겁니다. 자, 이 면은 찬물에 20분 먼저 담가주세요. 그래야지만 맛있게 마라탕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게 4인분 기준으로 담겨져 있는 거여서 조금만 담을게요.
네.
네, 가스불을 켜서 끓여야지. 끓은 다음에 감자랑 고구마 딱딱한 애들 먼저 넣어서 익혀주시면 됩니다.
네. 네, 잘 안 익는 정도 먼저 넣고. 네.
집에서 씻어야 되는 거죠?
아니요, 우리가 다 씻어서 주는 거예요.
아, 그러면 숙주도 다 씻어서 나가는 거예요?
네, 네, 네.
아, 그러면 정말 바로
네, 그냥 조리만 하시면 됩니다. 네.
넣고 끓여서 먹기만 하면 되는 거네요. 딱한 거?
딱딱한 정도 먼저 넣으시고요.
네.
네. 당면 이런 건 잘 안 익어요.
잘 안 익어요?
네.
아.
콩나물 먼저 넣어도 돼요.
그럼 이거 넣는 거는 쟤네들 감자랑 딱딱한 거 외에는 그냥 취향껏 넣고 싶은 만큼 넣으면 되는 거죠?
네.
네, 이거 다 넣으시면 돼요.
네. 네.
네, 집에서 그 센 불에서 끓여야 돼요.
아, 그럼 집에서 먹을 때는 한 5분 정도 센 불에 익혀서 팔팔 끓은 다음에, 다른 데서 먹어본 마라탕은 이 국물 육수가 빨간 국물도 있었는데 그거랑 다른 건가요?
네. 네. 빨간 육수도 있는데 이거 우리 고추기름을 넣으시면 돼요.
네. 아, 그러면 빨갛게 드시고 싶으시면 고추기름을, 그러면 좀 더
고추기름. 네. 네.
좀 더
매콤한 맛을 즐길 수 있는 거죠?
네. 취향에 따라서, 왜냐면
아,
빵이야.
그러면 저희도 매콤하게 고추기름을 한번 넣어볼까요?
아, 그럼 넣으면 돼.
네, 이것도 우리가 만드는 특별 소스예요.
아, 고추기름도 직접 만드신 거예요?
고추기름. 네. 네.
아,
이거 취향에 따라서 넣으시면 됩니다.
한 숟갈.
이건 많이 매운가요?
네, 이거
매워요, 이거.
네.
많이 매워요? 그러니까 많이 매우니까 매운 거를 조금 못 드시는 분들은
예.
네,
조금씩
좀
조금씩 넣고,
넣어 보시고 맛을 보신 다음에 더
네네.
빵이에요.
넣으시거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맵다고 하시니까. 이 고추기름 소스를 넣으니까 시중에서 보던 마라탕 <laughs> 비주얼이 나오는 것 같아요. 네.
마라탕도 단계별이 있어서 보통 맛 있고 중간 맛, 얼얼한 맛, 세 가지 맛이 있어요.
네네.
그래서 예.
그럼 이거 다 넣으면 정말
다 넣으면 그 제일 매운맛,
맵죠?
제일 매운맛이
네.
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단계별로 맛을 보신 다음에 요거를 추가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중간 맛으로 지금, 네, 중간 맛으로 하고 있어요.
청경채. 청경채.
여기다 놓을까요?
예, 옆에다 위에 올리시면 돼요.
청경채는 조금 예쁘게 보여. 네, 땅콩 소스가 있는데요. 요거는 찍어만 먹는 용인가요?
네.
아니면 여기 소스에 넣어도 돼요?
찍어서 먹어도 되고요. 국물에, 네, 소스에,
찍어 먹으면 더 맛있어요.
찍어 먹는 게 더 맛있어요?
네.
네.
그러면 이거 땅콩 소스 이거 찍어서 드시면 더 맛있다고 합니다.
예. 그래, 이거.
자, 이제 그러면 이게 다 완성이 된 건가요?
네네.
마라탕이?
네.
자, 이렇게 간단하게 나와 있는 그 저희 레시피 제공되는 거 다 넣고 끓이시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자, 이렇게 맛있게 완성된 마라탕 여러분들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버섯이랑 이렇게 해서 그냥 먹으면 되는 거죠.
네.
매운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더 넣으셔도 돼요. 더 넣으셔도 돼요. 네.
매워요?
네.
5번 정도 드셔야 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첫 맛은 안 매워요. 끝맛이 정말 매워요. 진짜 이거 만드셨나 봐요. 고추기름.
예.
그냥 그런 마트에서 파는 그런 고추기름 맛이랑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어, 그래요?
네, 직접 만든 거예요, 이게.
네, 네.
오,
화끈하게 죽이시려면 이거 다 넣으세요.
예.
그러면 <laughs> 정말 요즘에 그 매운맛에 최고치를 찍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네, 이번에는 두부류로 이번에는 땅콩 소스를 듬뿍 넣어보겠습니다. 듬뿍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덜 맵겠죠? 땅콩 소스를 많이 적시니까요. 고소한 맛이 나서 하나도 안 매워요.
네. 이거 땅콩 소스,
아, 여기다가 그러면 덜 매울 것 같아요. 약간 이 매운맛이
네, 이거 국물에,
아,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국물이랑 같이
이렇게 그러면 부드러운 맛이 날 것 같아요. 그러면
아, 이거 팁이네.
드시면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은근히 별로 안 매운데요? 맛있다. <laughs>
안 맵다고요?
네, 안 매운데요? 네, 땅콩 소스가 들어간 육수예요. 저의 개인적인 취향은 안 넣은 게 더 맛있어요.
네, 그냥 깔끔하게 그냥 이 육수로 드셔도 되고요. 땅콩 소스가 들어가면 맛이 좀 더 진해지고요. 네. 네, 매운 걸 좋아하시면 네, 이거 소스 더 넣으시면 돼요.
아, 조리가 다 끝난 다음에도요?
네.
조리가
네.
네네, 그냥
다 끝난 다음에도 그거를 넣어서
아, 그럼
위에다,
먹으면 된다고?
여기다가 이거 더 넣어서
예, 예, 그냥
자기 취향이 들어가는
자, 팀장님.
위에다 취향에 따라서.
아, 이거 너무 많이 넣었는데? 요만큼만? <laughs> 무서우니까 요만큼만 더 넣어서 국물 맛을 다시 볼게요.
아, 끓일 때 말고도.
매운맛을 너무너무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 먹자골목에 있는 화룡 양꼬치앤 마라탕집으로 오셔서 요 소스를 더 달라고 하시면 충분히 원하시는 만큼 제공해 드린다고 하니까 극강의 매운맛을 즐기고 싶으신 분 언제든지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이 고추 기름을 더 넣은 거, 끓인 다음에 넣은 거 맛을 다시 볼게요.
음.
긴장되는데요? 너무 매울까봐. 또 달라요.
또 달라요.
네, 맛이 달라요. 이거 넣고 끓인 거랑 아까 처음에 그냥 이거 맛봤을 때 그 매운맛이랑 땅콩 소스 넣고 다시 이거 넣은 거랑 또 맛이 달라요. 어쩔 수가 없다. 다 맛을 보셔야 돼요, 직접. 표현을 못 해드리겠어요. 맛이 달라요. 미묘하게 달라요. 제가 먹는다고 하면 여기 아까 끓인 상태에서 얘를 조금 더 넣을 거예요.
아, 요거.
네, 이 고추기름 소스를 조금 더 넣어서 끓일 거예요. 그리고 땅콩 소스는 먹다가 너무 맵다 싶으면 이렇게 한 바퀴 돌려서 그렇게 먹을 거예요. 제가 먹는다면. <laughs> 네. 지금까지 여주시 외국인복지센터에서 각국 음식문화 체험을 저희가 직접 즐겨봤는데요. 여러분도 각국 음식문화 체험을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저희 사장님 인사할까요? 자, 여러분 안녕!